오늘 알아볼 이야기는 포켓몬계에서 나사 빠진 거로 유명한 그들이야. 레지기가스의 슬로우 스타트나 게을킹의 게으름처럼 리턴 대비 리스크를 짊어진 포켓몬들은 지금 메타에서 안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순 있지만 나는 설계를 참 잘했다고 생각하거든. 하지만 그런 애들을 제외하고 특수형으로 설계됐으면서 특성은 물리형인 케르디오나 우격다짐 특성을 버리고 이상한 부유 특성이나 준 플라이곤 같이 뭔가 나사 하나만 잘 조이면 써먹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돼서 욕먹는 애들이 있잖아. 오늘은 얘들같이 나사 빠진 애들이 누가 있나? 내 주관 100%로 리뷰해보도록 할게. 첫 발부터 큰 거 같지? 나사 빠진 포켓몬 첫 번째는 바로 거북왕이야. 거북왕은 전체적으로 딜탱 구조의 스탯을 가진 물타입 스타팅인데 이런 애가 메가진화를 하면 내구가 약간 더 좋아짐과 동시에 특공까지 오르잖아? 이를 본 유저들은 거북왕이 하이드로 펌프 난사하면서 배틀판을 휩쓸 걸 기대했겠지만 여기서의 문제는 그런 놈의 특성이 메가런처란 거거든.
아니, 딜탱한테 딜 늘려주는 특성 주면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팩트는 메가런처 딜 증가 고려해도 더 좋은 기술이 많은데 위력 110짜리 하이드로 펌프 놔두고 60짜리 무리파동을 쓰겠냐? 이게 내 논지거든? 물론 명중률의 차이 때문에 안전한 무리파동을 선호할 수도 있고 메가런처가 구린 특성이냐고 물어보면 다른 서브 기술들 위력을 늘려줘서 그건 또 아닌 건 나도 알지만 메가리자몽에 비해 임팩트가 없는 건 사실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나는 일단 메가런처 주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바주카포에서 미사일 쏘는데 메가런처? 뭔가 컨셉 잘 맞지 않냐? 그래서 내가 제안하는 건 새로운 물타입 파동기를 주는 거야. 하다못해 하이드로 펌프에 비빌 수 있는 그런 기술 하나 있잖아? 근원의 파동.
거북왕이 근원의 파동 가지면 개사기 아니냐? 이 새끼 또 포알못소리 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너네 진지하게 구에스카프도 못쓰는 스피드 78다리에 근원의 파동이 무섭냐? 는 솔직히 장난이고 그래도 물타입 새로운 파동기 하나 만들어서 주면 괜찮지 않을까? 프테라? 당연히 완벽한 포켓몬 아니겠냐? 완벽한 스피드 130족, 완벽한 공격력 105족, 완벽한 supporting 기술들, high risk high return에 완벽한 방어 상성, 거기에 완벽한 상남자식 돌머리 특성까지. 진짜 가지고 놀면 재밌어 보이지 않냐? 그럼 돌머리 특성에 영향을 받는 기술들 뭐가 있는지 볼까? 돌진이라. 이건 뭐 위력이 불만인 건 아닌데 다른 좋은 거 많잖아? 아, 이판사판 태클도 있네? 그치, 이 정도는 돼야 먹을만하지 않냐? 아, 4세대부터 뺏겼네? 이건 좀 아쉬운데? 그럼 다음 건 뭐가 있을까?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없어? 야, 이게 말이 된다고 보냐? 특성도 돌머리면 좀 맛있는 기술 하나 정도 줄만하지 않냐? 가뜩이나 공격력 105밖에 안 돼서 어태커로 쓰면 냄새난다는 소리나 들을 포켓몬인데.
다음은 케르디오인데 얘는 진짜 한마디면 충분하거든? 아니 설정은 성검사라면서 전용기는 물리형이 아니라 특수형인데다가 특성은 물리 데미지 올려주는 거면서 스탯은 왜 특수형이냐? 얘네들 청개구리냐? 이러다가 물리내고 85,000에 특수내고 75,000짜리 탱커한테 위력 4만짜리 공격기랑 딜 특성까지 주겠다? 진짜네? 마지막은 플라이곤이야. 플라이곤이 개미 귀신을 모티브로 한 톱치의 진화체인 만큼 톱치 시절에는 개미지옥과 우격다짐 특성을 가진 포켓몬이거든? 하지만 진화하면서 갑자기 머리 두 갈래난 번개맨으로 변신하더니 특성들이 모두 부유로 통일되는 역병이 돌기 시작하거든. 물론 부유가 나쁜 특성이란 건 아니지만 그런 건 독타입이나 전기타입처럼 찔리는 애들한테나 의미가 있는 거지 얘가 이걸 가질 당위성을 모르겠거든. 난 오히려 플라이곤이 용의춤을 가진 포켓몬인 만큼 개미지옥 특성을 그대로 가져갔다면 훨씬 좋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유리대면에서 상대 교체를 막은 채 용의춤과 잠자기로 배째다가 휩쓰는 그런 그림만 그려진다면 플라이곤이 한카리아스 하위 호환이라는 이야기는 안 듣지 않았을까? 오늘은 이렇게 포켓몬 세계에서의 나사 빠진 포켓몬들을 알아봤어. 영상 만들겠다고 자료 조사하다 보니 지금 말한 포켓몬들 외에도 생각보다 많은 거 있지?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이 포켓몬들 외에도 컨셉이나 성능이 나사 빠진 포켓몬이 있다고 생각해? 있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줬으면 좋겠고 이번 거 반응 괜찮으면 다른 포켓몬들도 들고 올게. 오케이 지지.